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세븐나이츠 1대1 단두대 매치가 있는 날인데요. 하기 전에 유튜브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바로 저번에 한번 했던 대전인데 조건이 조금 바뀌어가지고 다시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살짝 예상이 되시죠? 조건이 바뀌었다고 하니까 바로 세븐나이츠의 각성 아일린과 나이트크로우의, 아이고, 오를리가 아니죠. <laughs> 카레온의 1대1 단두대 매치입니다. 예전에 한번 했었을 때는 이제 아일린이 각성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공평성에서 조금 문제가 있었었잖아요. 그래서 아일린이 각성되면 다시 한번 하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준비를 해보았는데요. 그럼 본격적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행하기 전에 조금 참고하셔야 될 부분이 있어요. 이제 렙 차이가 살짝 있어요. 4렙 정도 차이가 있다 보니까 그 부분을 조금 조정하기 위해서 카레온만 장비를 하나씩 착용을 했어요. 그래서 밸런스적인 부분, 그러니까 스탯적인 부분을 조금 맞추기 위해서 그 부분을 약간 이제 조정했다는 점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외에는 공평하게 진행이 됩니다. 보진에 그 다음에 공풀수로 진행이 되는데, 그럼 본격적으로 1대1 단두대 매치를 진행해 보도록 합시다. 친구 쪽으로 가서 대전 이렇게 하면은, 예, 지금 보면 이게 이제 스킬이 이제 공풀수로 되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일린 보진에 넣었고요. 한번 그럼 시작을 해보도록 합시다. 과연 그 당시에는 당연히 아일린이 질 수밖에 없었죠. 각성도 안 되어 있었고, 근데 1대1 단두대 매치, 각성이 된 아일린의 1대1 단두대 매치는 누가 승리할지, 오빠인 카레온이 그대로 이길지 아니면 동생이 이길지. 아, 세다. 와, 확실히 이게 반감, 오, 세다. <laughs> 카레온 세, 세, 세. 확실히 반감이 있다 보니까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와, 감전 걸렸고요. 아, 저 감전이 안 걸렸으면 그나마 조금 해볼 수도 있다라고 생각했는데 너무 빨리 끝나버리는데, 이거? 이게 스탯 쪽으로 보면 지금 아일린이 더 높아요. 이거 너무 물론 이게 카레온이 무효화도 가지고 있고 그다음에 뭐 반감효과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유리하다라고는 생각은 조금은 들었지만 이렇게 <laughs> 아일린이 무기력하게 질 거라고 생각은 안 했는데, 우선은 이제 첫 판은 압도적으로 오빠인 카레온이 승리를 했고요. 다음 진행해 보도록 합시다.
와, 확실히 세네요, 카레온. 어떻게 보면 스킬이 하나 없는 거일 수도 있는데 반감이 있다 보니까, 야, 저걸로 한 방에 안 죽어야 되는데 저게 한 방에 자꾸 죽네. 아, 이렇게 되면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른다. 오! 저쪽이 속공이 터지면서 상명효과가 사라졌거든요. 와, 아일린이 질 거라고 생각했는데 <laughs> 저쪽 속공이 의외로 또 빨리 이게 되면서 턴이 지나가 버리게 되면서 상면 효과가 사라졌고, 그 틈을 아일린의 각성기를 통해서 살짝 약간 그 타이밍이 있었거든요. 각성기 쓸 그 타이밍에 아일린이 먼저 차례가 돌아오게 되면서 각성기를 사용을 하게 되었고, 결국에는 아일린이 결정승을 하게 되었는데요. 오, <laughs> 나는 카레온이 당연히 이길 거라고 생각했는데 좀 재미난 그림이 나왔네요. 역시나 이제 아일린도 각성이 되었기 때문에 만만치 않고, 마지막 그럼 3판 2선승제이니만큼 마지막 승부를 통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여기서도 역전을 할 수 있을지, 아니면 그대로 카레온이 아까 첫 판에 이겼던 것처럼 이길지. 내강포 쓰고 죽었죠, 바로. 정강석화. 이게 살짝 부족해요. 아, 이게 살짝 또 이런 그림이 나오네. <laughs> 와,
소중한 것들을 지켜내겠다.
이게 속공이 좋은 점도 있지만 이렇게 속공으로 인해서 턴이 빨리 되다 보니까 아무튼 아일린이 100% 부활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걸 어떻게든 버티다 보니까 자기 스킬 순서가 오게 되었고, 각성기를 사용함으로써 결과적으로는 우리 아일린이 <laughs> 이겼네요. 근데 이거는 약간 진짜 종이 한 장 차이인 것 같아요. 진짜 그 한 끗 차이로 아일린이 겨우 이긴 것 같은데, 이게 좀 상황에 따라서 속공이 안 터지게 되면 어떻게 보면 또 카레온이 유리해질 수도 있는 상황이었던 만큼 참 재미있게 흘러갔던 것 같고, 결과적으로는 아무튼 우리 아일린이 역전하면서 2승 1패로 승리하게 되었습니다. 오, 저는 첫 번째 너무 무기력하게 아일린이 져가지고 아, 이번 것도 재미없겠구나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그나마 이렇게 좀 재미있는 상황이 연출이 돼서 저도 재미나게 봤고요. 여러분들도 재미나게 봐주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상으로 오늘 1대1 단두대 매치 아일린 대 칼 헤론 해봤고요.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럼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합시다.